자, 다 같이 시작. 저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몇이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네. 자, 사도 요한이가 계시가 돼서 보는 겁니다. 계시가 짐승, 우상이 나옵니다. 우상. 자, 그럼 계시록 때 이 짐승에게 경배한다는 얘기는 다른 말로 우상에게 경배한다는 거예요. 우상에게. 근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계명을 주기를 제이 계명에 보면은 우상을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물속에 있는 것이나 아무 형상이든지 모양을 만들지 말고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 그랬어요. 자, 그런데 이 계시되고 보니까 우상에게 경배한다. 아, 우상에게 경배한다. 그러면 누가 우상에게 경배하는가 하면은 어, 짐승 하면은 어, 깨달지 못한 사람들, 또 더 나아가서 우매하고 무지한 사람들. 그래서 잠언서 삼십 장 이 절 삼 절에 보게 되면 우매하고 무지한 자는 짐승이고, 시편 사십구 편 이 절에 보면 깨달지 못하는 사람은 짐승과 같다. 그러면 결국은 깨달지 못한 사람들은 모두가 우상에게 경배하는 것이다. 그러면 오늘날 어, 자, 교회를 다녀도 교회를 다녀도 어, 우상에게 경배하는 사람이 다수라는 얘기예요. 사람들이 우상하면은 어, 사람의 손으로 만든 장승이라든지 무슨 돌부처라든지 뭐 여러 가지 형상 모양을 만들어 놓고 거기다 절을 하면은 그거를 우상이라고 이렇게 알고 있는 거예요. 지각이 낮은 사람들이. 그러면 조금 지각이 열렸다는 사람들은 무엇을 보고 우상이라 그러냐면은 하박국 선지자가 하박국서 이 장 십팔 절 이하에 보면은 거짓 스승, 거짓 스승을 우상이라 그랬다. 그래서 다시 말하면 거짓 목자를 우상이라고 한다. 그러면 교회를 다녀도 거짓 스승과 거짓 목자 아래서 양육을 받은 사람은 본의 아니게 우상에게 숭배하고 경배하는 거죠.
예.
그렇죠? 자, 이건 지식이에요, 말로. 그러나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 절에 보니까는 자, 말세가 되면 말세가 되면 사람들이 사람들이 미혹을 한다. 그러니까 너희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절대로 사람에게 미혹을 받지 말라고 미리 말해준 거예요. 그러면 사람에게 미혹을 당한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든지 뭐 안 다니는 이방인도 모두가 누가 미혹을 해요?
사람.
사람이. 그러면 사람은 사람의 말을 잘 듣겠죠.
예.
그렇죠? 그런데 사도 바울은 로마서 삼 장 사 절에 사람은 거짓이라 그랬어요. 그러면 사람 자체가 우상이죠.
예.
그렇죠?
예.
사람 자체가 우상이에요. 비유하면은 사람 자체가 거짓이기 때문에 사람 자체들이 우상이다. 그래서 사람이 사람의 말을 믿으면은 뭐가 되냐면 우상에게 경배하고 우상에게 숭배하는 거야. 그러면 표면은, 표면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이면은 신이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받은 사람을 신이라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한 신의 말은 신에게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신의 말을 사람에게 들으면은 그게 바로 우상 숭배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가 하박국서 이 장 이십 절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하나님은 성전에 계시다 그랬어요. 하나님은 성전에 계시다. 십팔 절서부터 이십 절 사이에 우상을 말하면서 갑자기 하나님은 성전에 계시다 하면은 사람이 하나님을 모신 전이 돼야 되겠죠.
예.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이 장 이십일 절 이하에 보면은 뭐라 그랬냐면은 당신을 뭐라 그랬어요? 성전이라 그랬어요.
당신은 성전이라 그런 거야. 그러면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을 들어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성전에 하나님이 계시잖아. 예수님에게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그러나 비유하면은 우상에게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거다. 다시 말해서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안 계시는 거예요. 그럼 어디에 안 계시느냐? 사람들 마음에. 예. 사람들 마음에 하나님이 안 계셔. 그래서 마음이 빈 마음이야. 그래서 우상의 특징이 바로 뭐냐면 속이 비었죠.
예.
그렇죠? 그래서 마음이 비었다 이게. 마음이 비워 있다. 그러면 비어 있는 마음을 비유로 뭘 비워 있다 그러냐면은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마음은 비어 있는 마음이기 때문에 우상의 마음은 속은 비어 있는 거와 같은 것이다. 예? 그래서 어떤 입장이냐면은 사람의 말을 들으면 빈 말을 들었기 때문에 그 사람이 속이 꽉 차질 않아. 그러면 예를 들면 우리 세상에서도 이러죠. 사람이 뭘 많이 알고 있고 지식이 풍부하고 지혜가 많고 총명하면 사람이 뭔가 꽉 차 있다 그러죠. 그렇죠? 그런데 사람이 모자라, 모자라면은 비었다 그러죠. 그래요, 안 그래요?
예.
비었다 그래. 그러니까 하나, 이 마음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빈 마음이기 때문에 그 말은 입술의 말이야. 입술의 말이니까 비유하면은 마음에서 나온 말이 아니죠. 그러니까 이 말은 속이 빈 말이죠.
그렇죠.
속이 빈 말이야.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거짓 선지자, 거짓 목자의 말을 들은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다 속이 비어있기 때문에 속을 보여줄 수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야. 다시 말하면 자기 마음을 보여줄 수가 없어. 마음을 보여줄 수가 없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마음에 하나님이 거하시면 하나님을 보여주는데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못 보여줘. 그래서 그거를 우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식의 차원도 다르죠.
예.
그렇죠? 예, 그러면 하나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본질의 뜻은 바로 뭐냐면 너희 마음이 성전이 돼야 하나님, 내가 너희 안에 거한다. 내가 너희 안에, 내가 네 마음 안에 거해야만 이 말이 마음에서 나오는 건 내, 내 마음에서 나오는 말하고 같아. 그것이 내 말이야. 그러니까 그 말을 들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비하면 초림 때 예수님은 하나님하고 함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이 하나님의 말씀이죠.
맞습니다.
그러면 비유하면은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 서기관과 바리새인은 거짓 목자, 거짓 스승이기 때문에 그들은 입술의 말이기 때문에 빈말이죠. 그래서 그들에게 가르친 사람들은 말은 하는데 빈말이야. 말의 의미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게 우상의 제물을 먹는다 그런 거야. 무슨 뭐 고사 지내고 먹는 떡이라 이걸 우상의 제물로 아는데 그것이 아니라 거짓 목자들이 하는 말을 내가 받아 먹으면 그게 바로 뭐예요? 우상의 제물.
제물.
그럼 또 이렇게 알아. 이런 걸 비유를 풀었다고 해가지고 자기네들은 참이고 비유를 풀지 못한 사람은 거짓이라고 하지만 예를 들어서 이런 얘기예요. 비유를 풀었다 할지라도 이 말은 하잖아. 그러면 진정한 비유를 푸른 사람은 성전이 된 사람의 비유를 푸른 거죠.
아멘.
성전이 되지 않은 사람은 말로만 하는 얘기지 비유를 푼 게 아니에요. 그러면 다시 말하면 이미 비유를 풀었다면 이 비유가 풀린 사람들의 마음에는 다 누가 거하셔야 돼?
하나님.
그래 그 사람들 말이 누구 말이야?
하나님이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계시록 십삼 장 십오 절 사도 요한이가 말한 게 땅에서 올라온 짐승, 땅에서 난 사람들은 본의 아니게 이 짐승 우상에게 전부 뭐하게 돼 있어?
절하게 돼요.
그러면 마태 표현 같으란다면 사람들에게 다 미혹을 당하고 있다 이거예요. 에? 사람들에게 다 미혹을 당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기자가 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가서 봅니다. 시편 백삼십오 편 십오 절. 그래서 지식이 날로 날로 자라야 되는데 자라지 않으면은 뭐 우상은 뭐 저기 생기가 없는 걸 빗대서 말한 거다 이렇게 말은 한다 이거야. 그리고 자기가 말할 게 생기가 없어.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아닌 건 생기가 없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영을 받지 않고 하는 말은 생기가 없는 말이야. 에? 그래가지고 그 말을 들은 사람들은 다 생기가 없어요. 한 예로 가서 봅니다. 자, 십오 절서부터 시작. 열방의 우상은 은금이요 사람의 수공물이라. 네, 사람이 만들었다. 그럼 보세요. 마태 이십사 장 사 절에 말세에 사람들이 미혹한다. 그러면 이 사람의 말을 들은 사람은 사람이 만들었죠? 사람이 만들었어. 어, 우상이 우상을 만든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봅니다. 자, 십육 절 시작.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그 입에는 아무 기식도 없다. 예, 숨이 없다는 얘기예요. 입에는 아무것도 없다. 영의 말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한다는 얘기는 신명기 이십구 장 사 절에 보니까 이랬어요. 오늘날까지 보는 눈, 듣는 귀, 깨달는 마음을 주지 않았다 그랬죠. 그렇죠? 그러면 깨달은 마음이 없기 때문에 깨달은 말을 입으로 못하는 거예요. 이사야 선지자도 이렇게 똑같이 얘기했어요. 봐도 모른다 이거야. 그래서 그들의, 그들 입에서 나오는 말이 기식이 없다는 얘기는 생기가 없는 말이다 이거예요. 생기가 없다. 그걸 다른 말로 하면 숨이에요. 숨. 숨이 없다. 그러니까 숨을 못 쉬니까 다 뭐해서 죽은 거예요. 어. 이거는 그냥 표면적인 우상을 들어서 설명했지만 그 뜻을 헤아리면은 이런 뜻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 가서 보세요. 십팔 절 시작. 그것을 만든 자와 그것을 의지하는 자가 다 그것과 같으리로다. 만드는 자도 우상이요, 그것을 의지하는 자도 뭐요? 우상. 그러니까 예를 든다면 이런 얘기입니다. 초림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만든다는 얘기는 오늘날로 말한다면은 목회하려면 목회를 할 수 있는 학교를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데 그 배워서 하는 게 아니에요. 어, 만드는 자들이 우상이야. 그러니까 이천 년 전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우상이라는 거예요. 이들이 거짓이라는 거예요. 너희 아버지 마귀라 그랬잖아요. 이들을 뱀이라 그랬잖아요. 너희 아버지 마귀, 거짓말쟁이다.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 말세가 되면 똑같아, 이꼴로 똑같아졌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걸 오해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무슨 비유를 푼다, 이단들의 특징이 보통 교회에서 하지 못하는 말 어느 한 부분을 통해서 자기네 말이 생기가 있다면 이것도 거짓말이에요. 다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말세가 되면 여기저기 참이 하나도 없다. 다 거짓말이다. 이렇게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미리 얘기해 놓은 거예요. 예. 그러면은 다 거짓말인데 참을 어떻게 찾느냐? 참을 찾, 내가 참이라야 뭘 찾아?
참아서
그렇죠. 내가 거짓이기 때문에 거짓을 만나는 거예요. 내가 우상이기 때문에 우상을 섬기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우상이 아니고 성전이어야 되고, 내가 거짓이 아니고 참이 돼 내가 참을 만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굴 원망할 필요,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없는 거예요. 내가 거짓을 만나는 건, 내가 우상을 숭배하는 건 자기가 우상이기 때문에 우상을 숭배하는 거고, 내가 거짓말하는 사람의 거짓말을 듣는 것은 내가 거짓이기 때문에 거짓말을 듣는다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보세요.
자, 그 다음에 십구 절 시작. 이스라엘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아론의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네, 여호와를 송축하라는 걸 누구한테 얘기했냐면 이스라엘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고 아론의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러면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에게 송축 안 하죠? 그렇죠? 제사장이 나오는 아론, 아론의 지파에서 아, 제사장들이 하나님을 송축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에? 그러니까 이걸 깨닫고 보면은, 깨닫고 보면은 우리 세상 말로 하면 믿을 놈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는 거요. 자기도 자기 자신을 못 믿는 거야. 왜냐하면 자기 자신도 믿으면 안 돼. 거짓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참으로 바뀌어져야 돼. 바뀌어져야 돼. 급선무가 바뀌어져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보세요. 시작. 레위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레위 족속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랬어요. 그 다음에 또 보세요. 예루살렘에 시작. 예루살렘에 거하신 여호와는 시온에서 찬송을 받으실지어다. 할렐루야. 네, 하나님은 어디 계시자고요?
시온.
예루살렘에. 예루살렘에 거하신 여호와는 시온에서 찬송을 받으신다. 그러니까 계시록도 시온 얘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보좌죠.
예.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보좌예요. 그러면 하박국서 이 장 이십 절에 하나님은 어디에 계신다?
성전에.
그러면 성전을 다른 말로 뭐라 그러는 거예요?
예루살렘.
예루살렘. 에? 그리고 그 뒤에 이어서 시온에서 뭐 받는다고요?
찬송.
찬송을 받는다. 그러면 계시록 십사 장에 보니까 시온에 누가 와 계셔?
어린 예수님.
예수님. 그러면 이 시온이 하나님 예수님 보좌죠.
예.
그러면 다른 말로 하면 성전이죠. 그렇죠?
아멘. 예.
예, 성전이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성전이 된 사람들만 하나님을 뭐 한다고요?
찬송.
송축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이 됐다는 얘기는 성전에 하나님이 계신다는 얘기는 영이죠. 마음이 뭐가 된 사람?
영이 된
영이 된 사람. 그러면 비유하면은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 이하에 보면 이십이 절 보면은 숨을 쉬시면서 뭘 받으라?
성령을 받아.
그러면 영이 뭐예요?
숨.
숨.
그 말에 영이 없는 거는 내 이름 말이 영이요 하면 말에 영이 있는 건 기식이 있는 거고 말에 영이 없는 건 기식이 없는 거야.
영이 없는.
그러니까 우상의 말은 기식이 없다 그러잖아요. 에? 그러니까 이런 거를 분별해 내려면 자기가 영을 받아야, 내가 숨을 쉬고 있어야 같은 숨이라는 걸 알잖아요.
예.
이해됩니까?
예.
그리고 이 숨 쉬는 자들이 시편 백오십 편 육 절에 보니까 하나님을 뭐 하고 있어? 찬양하세요. 찬송하잖아요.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예요. 숨이 있는 자들이, 호흡이 있는 자들. 그러니까 이걸 또 오해해가지고 시편 백오십 편 육 절에 호흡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러니까 이런 숨 쉬는 사람인 줄 알아. 이런 사람의 생물학적 숨 쉬는 사람인 줄 알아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영을 받은 사람은 영적으로 뭘 쉬기